근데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말씀 로마서 12장 1절과 2절 말씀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사는 것은 남들보다 빠르고 똑똑하고 그리고 무엇인가 더 많아서 사는 것이 아니라 수직적인 차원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어떤 존재이냐 하는 것이, 그것이 결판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12장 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지금까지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를 쭉 오면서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하여 인간에게 왜 복음이 필요한가, 여러분과 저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의가 필요한가, 그 필요성을 낱낱이 드러내시고 문제점만을 드러내신 것이 아니라 그 문제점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확실한 대안을 주셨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그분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인간의 모든 죄를 다 그분이 감당하시고 내가 깨닫지 못했을 때까지도 내가 알고 지었던 죄, 그리고 내가 부지불식간에 지었던 모든 죄들 다 그분이 다 짊어지시고 내가 죽어야 할 그 죽음을 대신하셨다는 것을 그냥 믿음으로 받은 거예요. 믿음으로. 내비두면 죽어야 되거든요. 오늘 여기 보시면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보는 거예요. 모든 자비하심이라는 말씀은 어원적으로 보면 긍휼하심으로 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셨다면 죄대로 살다가 죄를 먹고 마시고 서로 악의 다툼을 벌이고, 그러다가 서로 자중지란 속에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면서 살아가는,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 빵 딱 떨어졌을 때 하나님 없었어요. 예배가 뭔지 성찬이 뭔지 몰라요. 그러면 어떻게 했겠어요? 빵을 쥔 사람은 이건 기득권이에요. 내가 내 빵이야. 이건 내 절대로 놓칠 수 없어. 그렇죠? 그리고 실컷 해봐야 나하고 가까운 몇몇 사람하고만 나눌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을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두나요? 아니에요. 너가 기득권을 가졌냐? 우리도 같은 화차에 타고 있어. 네가 운이 좋아서 그거를 빵을 쥔 거지. 우리도 사실은 동일하게 너하고 같은 권리를 가지고 있는 거야. 이놈아 내놔라 이놈아. 그래서 지옥이 연출되는 거예요. 내가 빠르고 내가 부지런하게 내가 열심히 잘 사는 거, 그것만으로 모든 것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연결성 속에서 하나님이 자비하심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거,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내비두면 수평적으로 아우 아기 다툼을 벌이다가 스스로 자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인데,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수직적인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게 해주셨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여기 이 말씀에 보시면 엄청난 전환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겁니다. 아, 이제는 짐승이나 다른 제물이 아니라 나 자신을 드릴 수 있게 되었구나. 나 같은 존재도 하나님이 받으시게 되었구나. 이건 너무나 고마운 전환이에요. 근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산 제물이라는 말이 딱 와서 걸리는 거예요. 제물이면 죽어야 되는 거죠. 살아있으면 제물이 되지 않는데 산 제물이라 그러니까 이거는 모순이라도 이런 모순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겁니까? 근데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뭐냐면 로마서 6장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랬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이거는 굉장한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몸 안에서 이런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죄에 대해서는 죽는 거예요.
나는 더 이상 죄 지을 수 있는 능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없이 살았을 때는 내 마음대로 죄 짓는 생각, 죄 짓는 말, 죄 짓는 행위를 했어요. 내가 마음껏 모든 것을 좌우지하는 그런 삶을 살았더랬어요. 그런데 이제는 어때요? 그런 것에서부터 이제는 산 제물이 돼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내가 죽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거예요. 영원한 것에 대해서 다 살아있는 거예요. 진리에 대해서 살아있는 거예요. 말씀에 대해서 살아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데 있어서 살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살아있는 제물, 산 제물의 뜻이에요. 죄에 대해서는 죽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나는 벌써 죽었어요. 나는 죄에 대해서 어떤 권능도 발휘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의에 대하여, 하나님께 대하여, 말씀에 대하여, 진리에 대하여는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요, 이게 자유예요. 이게 자유예요. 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의 그 말씀처럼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다. 근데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해줄 것이다. 이전에는 많이 있으면 그게 좋은 줄 알았어요. 그렇죠? 근데 그것도 나중에 보면 굴레예요. 세상이 주는 것 가운데 가장 현혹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더 많고 더 높고 더 크고 더 강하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이게 문제는 세상이 주는 저주 가운데 하나는 만족을 모른다는 거예요. 만족이 없어요. 나에게 틀림없이 그게 있어요. 근데 그걸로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걸로 자족한 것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저주예요. 절대 만족이 없습니다. 조금 더 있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높으면 더 좋겠고, 조금 더 누리면 더 좋겠고. 그게 여러분 자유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날마다 쫓겨다녀야 돼요. 날마다 날마다 더 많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뭘 하나를 시원하게 이렇게 내놓고 섬길 수가 없습니다.
제대로 나눌 수가 없어요. 그냥 내 거 가지고서 그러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께 대해서 사는 사람이 되는 것. 즉 너희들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아는 것. 그렇죠? 이게 복음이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조금 더 있어서 내 생명이 보장된다고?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이 보장해 주셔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 아들, 딸들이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성적 얻는 것은 좋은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내 인생을 보장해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장해 주셔야지 되는 거예요. 복음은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복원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그 끊어졌던 이음새를 다시 연결시켜 주셔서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앞에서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가 되도록. 그렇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그 자비하심으로 다 살려놓으셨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상황을 아는 사람 있죠. 예. 내가 내 전체를 하나님이 받으시기를 원하시는구나. 나 같은 존재를 하나님이 예배자로 받으시고 제물로 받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리고 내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정말 기쁨의 제물이 되기를 바라지만 이랬거나 저랬거나 하나님은 나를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그것이 모순처럼 보이지만, 그죠? 모순처럼 보이지만, 예, 산 제물이 된다는 건 모순이에요. 그죠? 우리가 공부하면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은 모순처럼 보여요. 내가 직장에서 가게에서 열심히 돈 벌고 장사하고 하는 거, 그러면서 예배를 드린다는 거는 그 모순처럼 보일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런 모순 속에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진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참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안에 놀라운 진리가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모순이면 안 됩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해서 비합리적이라고 한다면 예수님도 없으셔야 돼요. 어떻게 처녀의 몸에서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아기가 나올 수 있어요? 불가능한 거예요. 모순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죄인이면 죄로 말미암아 형벌을 받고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합당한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 죄인이 걸레 빨아서 행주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죄인이 어떻게 의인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고 그런 삶을 향하여 살아갈 수 있느냐는 거예요. 모순되는 거거든요. 모순된다고 해서 그게 비진리다 이렇게 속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도 오늘 여기 보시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성경 말씀의 범주는요, 교회 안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이 세대 전체를 놓고 펼쳐놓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삶의 현장 전체를 놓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전체 역사를 놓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세대 본받지 마라. 이 세대의 가치관, 이 세대의 목표, 이 세대가 자랑하는 거, 그런 거 가지고 부러워하지 마라. 그거 쫓아가려고 하지 마라. 왜? 골로새서 2장 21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한때 쓰이고는 없어질 거예요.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영원하지 않은 거예요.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허무한 거예요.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헛수고한 거예요. 이거를 구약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쓰는 대로 부패에 돌아가리라. 전부 다 썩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너희들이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한 모든 것들 다 썩을 거야. 한때 잠시 반짝하고 없어질 거야. 거기에서 나오는 부패한 냄새, 썩은 냄새, 그 오염된 그 모든 것들이 이 세상 전체를 다 돌아다니면서 그러면서 또 다른 죄를 낳고 또 다른 부패를 낳을 거야. 썩은 사과 하나 때문에 그 냉장고 안에 들어있는 모든 과일이 다 썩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다 헛되게 돌아갈 거야. 이 세대 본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 봐야 한 세상이에요. 그렇죠? 그래 봐야 한 세상이에요. 로마 제국 찬란한 꽃을 피웠습니다. 그래 봐야 몇백 년. 예? 그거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좀 넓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봐야. 그렇죠? 그래 봐야. 예.
그래서 여러분, 이 세대의 전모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손바닥 들어보듯이 알고 있어요. 그래봐야 한 세상이야. 그래봐야 죽는 거고 한 줌 흙으로 남는 거야. 그래봐야 다 아무도 앞서간 세대를 기억하지 못해. 네가 새 역사를 쓰든 뭐를 하든 별로 기억하지 못해. 그래요. 그게 이 세상이, 이 세대 본받지 마라. 그러니까 통나무같이 그냥 통나무 그 강에서 둥실둥실 떠올라오는, 떠내려오는 그런 통나무, 덩치는 커도 아무 생명력 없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하나님과의 연결이 돼 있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들은 이 세대가 부럽거나 그거 못 쫓아가서 안달하거나 그런 정도가 아니라 이 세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관점으로 제대로 봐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웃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봐야 한 세상이야. 네가 그렇게 똑똑하고 잘났니? 그렇게 높니? 그래 대단한 권세와 위세를 가지고 있니? 그래봐야 한 세상이야. 웃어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능력 있는 삶을 하나님이 복음을 가진 이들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배우면서 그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아무도 범접할 수 없는 빛 가운데 거하시는 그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그 하나님 배우면서 이 세상이 티끌에도 지나지 않는다는 거, 먼지만도 못하다는 거, 그거를 배워나가는 거예요. 허무주의를 조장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끊어졌던 수직적인 관계를 회복시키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다면 우리도 그 자리에 부르심을 입은 거예요. 그 자리에. 그래서 여러분을 같이 한번 12절 중반절을 보시면 뭐라 그랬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음은 내가 새롭게 하겠다고 뭐라고 적는다고 새로워지는 거 아니에요. 새 벽두에 뭐라고 캐치프레이즈 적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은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제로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100이 되고 나는 제로가 되고, 그러면 그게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놀라운 축복이죠. 예수님이 어떻게 나 같은 이런 죄인의 마음속에 오시겠다고 하시겠어요? 그렇죠? 근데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충만하게 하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거는 죄성밖에 없는데, 근데 그 죄성을 하나님 앞에 자기를 부인하면서 내려놓을 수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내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게 천국이에요. 그게 상황이 달라지고 천국 같은 에덴 동산이 펼쳐져서 천국이 아니고, 내 안의 삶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충만해지면, 그러면 그것이 천국이에요. 마음의 새로움, 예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분이 나를 완전히 주장하시고 완전히 지배해 주시고, 그냥 내버려 두면 나는 죄악밖에 나오는 게 없어요. 근데 그 모든 죄성의 그 모든 뚜껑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다 막아버리시고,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사람을 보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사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그 넓으신 마음으로 사람을 포용하고 용서하고, 그게 천국이죠. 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우리 12절 2절 하반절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이 삼중적으로 묘사되어 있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뭐라고요? 선하신 뜻이에요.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우리를 향하여 좋은 생각, 선하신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뭐라 그랬어요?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그것이 단순하게 의무적으로 좋은 것 이런 것이 아니라 감성적으로도 정서적으로 기뻐하실 만한 그런 일들을 준비하고 계신, 그런 뜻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라고요? 온전하신 거예요. 인간은 아무리 뭘 해도 구멍이 나더라고요. 보니까 구멍이 생겨요. 근데 하나님의 뜻은 온전하세요. 인간이 손대놓은 건 어딘가 보면 뭔가가 나요. 그래서 이거 막으려고 하면 저게 또 터지고, 저거 막으려면 또 저게 터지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일하신 것은 보면 온전하세요. 지금은 불완전해 보여요. 지금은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이 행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룩된 것, 그거는 온전해요.
다시 손댈 필요가 없어요. 지금 그게 될까 싶은데 온전해요. 그거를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누가복음 5장의 베드로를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그 배에 탔을 때 베드로는 퇴근 준비하고 있었죠. 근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그랬어요. 지금은 퇴근해야 돼요. 지금 물고기도 없어요. 그런데 깊은 데로 가라 그러니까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일말의 갈등이 생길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베드로가 그것을 순종하면서 어떻게 했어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의 지식이나 경험이 아니라 상식이 아니라 예수의 뜻에 맞추어서 그가 그곳으로 갔어요. 자기를 의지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 결과는 뭐였습니까? 그물을 던졌을 때 자기 배가 전복되어서 다른 배를 불러야 될 정도로 많은 어획구를 올렸습니다. 근데 그 다음이 더 중요하죠. 뭐가 더 중요합니까? 그 다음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발견한 거예요. 어떤 예수님이에요? 내가 같은 배에 있을 수 없는, 내가 같은 배를 타고 있을 만한 그런 자격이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나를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향하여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자기가 밥 먹고 벌어먹고 사는 그러한 삶의 현장이 그 쪽배였습니다. 근데 그 배가 예배의 현장으로 바뀌어졌어요. 예배의 현장으로. 어떻게 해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인가를 분별하기 시작했을 때, 그때 그의 삶의 현장은 예배 현장이 됐고, 그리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사명을 받는 그런 귀한 인물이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어떻게 드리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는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 속에서 예배를 통하여 영광을 거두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